교회 어떤 집단일까? 기독교의 한 단체일까? 아니면 성경을 배우는 학교일까? 성경은 교회를 뭐라고 말씀하고 있는가? 에베소서 1장 5절에 보면 같이 읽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들이 되게 하셨느니라. 교회는 하나님의 아들들의 공동체예요. 부모가 자식을 위해 희생하듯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아들을 사랑하듯이 그 아버지의 사랑을 받은 아들들의 모임이 교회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마태복음 23장 8절에서 너희는 다 형제니라 라고 하셨어요. 우리가 어떻게 형제가 됐습니까? 김씨, 박씨가 어떻게 형제가 되나요? 에베소서 2장 13절에 보니까 무엇으로? 그리스도의 피로 형제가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 내용을 표준 새번역으로 한번 읽어보죠. 시작. 그러므로 이제부터 여러분은 외국 사람이나 나그네가 아니요 성도와 같은 시민이요 하나님의 가족입니다. 패밀리예요. 가족이다. 가족이다. 여러분, 지금 옆에 있는 그 형제와 자매가 이분은 내 가족이야, 그런 생각이 듭니까? 진짜로 들면 대단한 분들입니다. 아멘. 그걸 놓치면 안 되죠. 예수님은요, 예수님의 그 가족 개념을 보면 마태복음 12장 46절부터 한번 읽어보죠. 시작. 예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에 그 예수를 말하려고 밖에 섰더니 한 사람이 예수께 여짜오되 보소서, 당신의 모친과 동생들이 당신께 말하려고 밖에 서 있나이다. 말하던 사람에게 대답하여 가라사대 누가 내 모친이며 내 동생들이냐 하시고 손을 내밀어 제자들을 가리켜 가라사대 나의 모친과 나의 동생들을 보라. 누구든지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모친이니라. 혈연적 관계의 가족보다 더 무게를 어디에 두고 있나요? 하나님의 가족에 두고 있죠. 이게 교회입니다. 교회. 교회.
그래서 요한복음 19장 27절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그 고통을 당하면서 뭐라 그래요? 사도 요한이라는 제자에게, 그 제자에게 이르시되 보라, 너의 어머니다. 그래서 12제자가 다 순교하는데요, 마리아를 어머니처럼 모시는 사도 요한은 자연사하게 돼요. 에베소 교회에서 감독으로 있으면서 끝까지 어머님으로 모십니다. 지금 옆에 앉아 계신 분 중에 나이가 좀 드시는 분이 계시면 아버님 안녕하셨습니까? 인사 한번 해봐요. 어머님 안녕하셨습니까? 그리고 조금 나보다 나이가 젊은 것 같으면 아버님 안녕하셨습니까? 나보다 좀 나이가 더 드신 분 있으면 형님 안녕하십니까? 아멘입니까? 내가 어떤 분한테 그랬어요. 형님 그랬더니 꼭 조폭 같다는 거야. 그래서 조폭이 하는 형님하고 우리가 하는 형님이 다릅니다. 조폭이 말하는 형님은 형님 이렇게 하거든. <laughs> 우리 다르죠. 아멘입니까? 여러분, 이 의식이 정말 나와 여러분에게 있어야 합니다. 가족입니다. 가족입니다. 여러분, 바울도 보세요. 로마서 16장 13절에 같이 읽죠. 주 안에서 택하심을 입은 루포와 그 어머니에게 문안하라. 그 어머니는 곧 내 어머니입니다. 교회는 가족입니다. 그렇다면 나와 여러분은 어떤 생각을 갖고 있어야 될까요? 함께 예배드리는 이들을 내 가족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가족이라고 생각이 될 때 첫째로 나타난 증상은요, 그들의 허물을 덮겠죠. 네. 가족이라면 덮겠죠. 네. 아멘입니까? 여러분, 정말 교회는요, 여러분 사랑의 교회요, 지금 옷을 잘 입어서 멋지게 보이죠. 여러분, 내가 이 자리에 서 있다 그래서 나는 당신보다 더 의롭다라고 내가 말할 수 있을까요? 없어요. 내가 누군가를 비판할 수 있을까요? 없어요. 여러분, 죄 중에 가장 큰 죄가요, 자기 의에 사로잡힌 죄예요.
가족이라고 생각하면 허물을 들출 수가 없죠. 아멘. 그리고 가족이라고 생각하면요, 예, 아까울 게 없죠. 그 가족을 위해서 쓰는 게. 아유, 셀 모임 너무 부담이 돼요. 이럴 수가 없죠. 우리 가족 먹여 살리면서 아유 너무 부담이 돼. 그럽니까? 아들 납부금 주면서 매달 며칠 날 300만 원. 여러분, 차용증서 씁니까? 없죠. 한국 교회가 진짜 가족 공동체로 건강해진다면 희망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가족 공동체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루살렘 교회에 사도행전 2장 44절과 45절에 이 역사가 가족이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시작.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이 유무상통의 이 의미. 왜? 정말 그 가족을 먹여 살리기 위해서 땅을 팔아서 가지고 오는 거예요. 이게 예루살렘 교회였어요. 왜요? 가족이기 때문에 그래. 가족이기 때문에. 그런데 여기서 유무상통의 의미는요, 오늘날에 정말 우리 교회뿐 아니라 많은 교회가 이게 회복이 돼야 될 가족의식이거든요. 이 유무상통, 예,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는 이런 유무상통의 의미는요, 이 고백이에요. 나의 주인은 예수님입니다. 그분만 내게 있으면 더 이상 바랄 게 없습니다. 재물이 나의 주인이 아닙니다. 나의 주인은 예수님입니다. 또 우리 형제 자매는 가족입니다. 내가 존재하는 이유는 이들을 섬기기 위해서 존재합니다. 그래서 교회는 내가 섬겨야 될 가족입니다. 근데 그 고백이죠. 그 고백이죠. 아멘입니까? 그러니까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 아이를 우유를 먹여서 키우는데 우유 살 돈이 없는 교우가 있지 않을까. 끄니 때 양식 그릇에 양식이 떨어진 집은 혹시 있지 않을까? 수도세 전기세를 못 내서 단전 단수를 해야 될 위기 속에 있는 우리 사랑의 가족들은 없을까? 또 아이 급식비를 주지 못해서 아파하는 그런 가정들은 없을까? 우리는 모르잖아요. 그래서 늘 내 안에 계신 주님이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며칠 동안 그걸 고민하게 하신 거예요. 그들이 있다면 넌 어떻게 해야 되겠느냐. 그래서 제가 순종하기로 마음먹었어요. 지난번에 장학금 신청함을 이제 나눔 신청함으로 바꾸기로 했어요. 그래서 누구든지 정말 아이 우유값이 없어서, 양식이 없어서, 단전 단수가 될 것 같아서 그런 위기 속에 있으면 나눔 신청서를 해요. 증빙 소리를 제시해야 되겠죠. 그리고 나는 어디 지체 어느 셀이라는 걸 밝혀야 되겠죠. 왜냐하면 이게 소문나가지고 너도 나도 다 오면 우리는 우유값 대니라고 다 끝나는 거예요. 그러잖아요. 그리고 그 일을 보시는 분들은 입이 무거워야 되겠죠. 그리고 거기에 통장 계좌번호 신청서와 함께 주면 바로 급한 대로 바로 하겠죠. 그렇게 결단했어요. 그런데 보험 몇 개 들어놓은 거 다 넣고 그러고 우유값이 떨어져가지고 그러면 안 되겠죠. 아멘. 3천만 원 부도를 막아야 되는데 이거 그러면 힘들겠죠. 진짜 아이 우유값이 없을 때 여러분, 저도 그런 경험 해봤어요. 그때처럼 제일 사람이 비참할 때가 없어요. 아멘입니까? 사랑의 교회, 정말 주님이 기뻐하는 교회. 할렐루야. 미자립교회 장학금 섬겼죠. 어떤 목사님이 4장을 친필로 써서 고맙다고요. 그래서 목사님 그거 받고 십일조 띄고 감사금 얼마 띄고 이렇게 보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돈 액수가 저기가 아니라 우리를 생각해 줬다는 그 자체가 너무 고맙다. 아, 너무 좋더라고. 열받은 거 다 치유가 되더라고 보니까. 그 물건은 전화로 그냥 한 통화로 왔더라고 보니까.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보세요. 교회는 하나님의 아들들이에요. 가족이에요, 가족. 그리고 가족이 모이는 공간이 가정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의 가족이 모이는 공간이 셀교회고 지체교회고 교국교회고 사랑의 교회예요. 그래서 교회는 영적 가정이에요, 가정. 그래서 이 가정은요, 어떤 얘기, 속 얘기를 나눌 수 있는 곳이 가족이에요, 가정이에요. 가장 건강한 가정은 정말 내 속에 있는 얘기를 나눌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의 허물을 내 허물로 알고 덮으면서 함께 죄를 이기도록 만들어가는 것이 돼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셀이나 지체나 다 건강한 셀로, 아멘 안에서도 나 오늘 시험 들지 않습니다. 할렐루야. 건강한 지체로요. 네, 지체로. 근데 우리가 어떻게 해요? 나는 죽고 예수님으로만 살면 돼요. 그러면 많은 사람들이 셀에 와서 지체에 와서 주님을 볼 수 있잖아요. 그런 은혜. 그래서 우리는 우리 스스로가 왜 교회에서 쓰러져도 새벽기도, 굶더라도 말씀 섭취, 왜 그런 겁니까? 건강한 가정으로 세워가기 위해서. 누구든지 와서 주님을 만날 수 있도록요. 사람을 구원하는 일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에요. 우리 고영진 형제가 그냥 시간 때문에 그냥 짧게 넘겼는데요. 어머니가 교회 갔다 오면 계속 툴툴거리더라는 거야. 그분은 은혜를 받아도 툴툴 은혜를 받았나. 이 자식아 해가면서 막 툴툴거리고 괴롭힌 것 같아. 근데 그분이 믿음이 없어서가 아니라 이 툴툴 은혜 받고 간 게 아니고 자기가 예수를 믿고 보니까 이 아들, 이 절간에 당하는 이 아들을 구원하고 싶어가지고 막 그렇게 했나 봐요. 근데 그 어머니가 이 형제보다 더 머리가 좋은 거예요, 어떻게 보면. 아따, 어머니 어째 그렇게 툴툴거려 쌌어? 아야, 너 나하고 사랑의 교회만 나가면 안 그렇게? 그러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까짓거 그럽시다, 뭐 교회 가는 것이 어렵고 아무 생각 없이 왔는데 주님이 얼마나 기다리셨나 보죠. 예. 살아나셨어요.
아멘. 사랑의 교회가 이런 교회가 될 수 있었던 것은요, 백목사 설교 잘해서 아닙니다. 진짜 기도하는 사람들의 그 기도의 이슬이 올라가고요, 그 기도가 이루어가는 거죠. 아멘입니까? 너무너무 좋죠. 어떤 교회는 가면은요, 계속 샷다가 내려오잖아요. 샷다가. 이렇게 눈꺼풀이 이렇게 내라. 네. 근데 우리 교회는 가만히 보면은요, 샷다가 내려온 사람이 별로 없어요. 늙어가지고 이게 샷다가 좀 처질 수는 있어도 <laughs> 내려오는 법이 없어요. 은혜죠, 은혜죠. 아, 오늘 얼마나 감격스러워요. 세상에서 찢김받고 상처받은 영혼들이 이 가정에만 오면 치유가 되는 거죠. 그런 셀로 우리가 세워가야죠. 할렐루야. 세워가야죠. 여러분, 그리고 이 가정은요, 가정은 가족들이 가정을 가까이 해야 돼요. 왜냐하면 어린 아이가 유모를 멀리 해봐요. 또 청소년들이 가정을 멀리하고 PC방을 가까이 해봐요. 또 청년들이요, 가정을 멀리하고 자꾸 그 또래의 의식과 또래들과 같이 시간을 많이 보내봐요. 이거 문제가 되거든요. 저는 이번에 그 정몽준 회장을 전남대학에서 명예박사학위 수여한다고 학위 수여식에 가다가 학생들이 막아가지고 다시 돌아갔어요. 근데 그 뉴스를 보면서 학생들의 지혜하고 교수님들의 지혜 차이가 이렇게 커요. 정몽준이라는 사람이 나 전대에서 명예박사학위 받았다. 그게 그 사람에게 절대 명예로운 게 아니에요. 뭐 지방대학에서 나 명예박사 받았다. 그게 그분에게 개인적으로 자랑스러운 게 아니에요. 근데 왜 그분은 오느냐? 나중에 대선 나오면 표라도 하나 더 얻을까 봐. 그래요. 근데 왜 교수님들이, 왜 총장님이 그 학위를 주고 싶었느냐? 우리 전남대학교 학생들 현대그룹에 몇백 명이라도 좀 취업시키고 싶어서 그래요. 그런 마음을 젊은이들이 몰라요. 그러니까 이 젊은이들은요, 나이가 들으시는 어르신들의 지혜를 향해서 열려 있어야 돼요. 여러분, 코드 맞는 그 코드 속에 갇히면 더 넓은 세상을 못 봐요.
그래서 청년들이 가정을 멀리해봐요. 어떻게 건강할 수 있겠어요? 또 아주머니, 아저씨들이 가정을 멀리해가지고 맨 노래방이나 가까이 하고 찜질방에 가서 자빠져 앉아있고 요새 아파트 값이 어쩌더라 하면서 또 명박이는 또 막, 명박이가 무슨 뭐 갈치토막인 줄 압니까? 도매 위에 올려놓고 막 썰이게. 예? 여러분, 그러면요, 가정을 멀리하는 그 가족들은요, 병들어요. 그래서 나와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교회를 가까이 하세요. 정말 교회를 가까이 하세요. 여러분 이해하고 들으세요. 제가 왜 선교단체에 훈련받을 때 제 허락받고 하라 하는 줄 아세요? 각 선교단체마다 지향점이 달라요. 그래서 그 지향점의 렌즈를 가지고 교회를 보면 잠자고 있죠. 이렇게 비판을 한다고. 그러다 보니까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영적 가정과 틈이 생기기 시작하고 마귀가 역사를 해요. 더 큰 것을 놓치게 돼요. 아멘입니까? 어떤 경우에도 영적 가정, 그 가정과 가까이 할 때 건강할 수 있죠. 김삼환 목사님 설교 중에 아주 재밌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구두 닦기 아저씨가 복권에 당첨이 됐어요. 이야, 이제는 내가 이 구두 닦기 시절 안 해도 되는구나 그러고 멋지게 이 구두통을 차버린다고요. 한강에다가 띄워놓고 차버렸어요. 딱 구두통이 강 속에 떨어지는 순간 복권이 구두통 속에 있다는 걸 그때서 알았어요. 배부르고 등 따술 때 교회 차지 마세요. 아멘. 정말 셀을 가까이 하세요. 정말 이 교회 가까이 하세요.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늘 가까이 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교회를 가까이 해야 될 이유, 이사야 56장 7절입니다. 시작. 내가 그를 나의 성산으로 인도하여 기도하는 내 집에서, 영적 가정에서 그들을 뭐하게 해요? 기쁘게 할 거다. 감정적인 영역만 기쁘게 할 것 같아요? 전인적으로 기뻐지게 되는 거죠.
다윗의 소원이 뭡니까? 시편 23편 6절입니다. 나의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정녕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거하리로다. 왜요? 5절을 보세요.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베푸시고 기름으로 내 머리에 바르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아멘. 내 잔이 넘치나이다. 그래서 시편 기자의 소원을 보세요. 시편 84편 1절에서 10절까지 함께 읽죠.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장막이 어찌 그리 사랑스러운지요. 이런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세일교회가 어찌 그리 사랑스러운지요. 아멘. 그리고 2절입니다. 시작. 내 영혼이 여호와의 궁전을 사모하여 쇠약하며 내 마음과 하나님께 부르짖나이다. 나의 왕, 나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제단에서 참새도 제 집을 얻고 제비도 새끼들 보금자리를 얻었나이다. 주의 집에 거하는 자가 복이 있나이다. 저희가 항상 모여 주를 찬송하리이다. 주께 힘을 얻고 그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저희는 눈물 골짜기로 통행할 때 그곳으로 많은 샘의 곳이 되게 하며 이른 비도 은택을 입히나이다. 저희는 힘을 얻고 더더 나아가 시온에서 하나님 앞에 각기 나타나리이다. 여러분, 셀을 통해서요, 여러분 교회를 통해서 힘을 얻고 하나님 앞에 나타나게 될 겁니다. 그래서 10절에 시작. 주의 궁전에서 한 날이 다른 곳에서 첫날보다 나은즉. 믿습니까? 악인의 장막에 거함보다 내 하나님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습니다. 악인의 장막에 거하는 것보다 내 하나님의 집 문지기로라도 있는 것이 좋습니다. 주님의 궁전에서, 하나님의 영적 가정에서 한 날이 다른 곳에서 첫날보다 더 좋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날마다 모이기를 힘썼죠. 날마다 모였죠. 영적 가정에서 하나님의 가족들이 만나면 만날수록 쉼을 얻게 될 겁니다. 치유가 일어날 겁니다. 악인의 장막에 있었던 모든 의식들, 가치관들이 다 거듭나게 될 겁니다. 악인의 장막에 많이 거하지 마시고요, 주님의 궁전에 여호와의 장막을 늘 사랑하고 사모하면서 나는 여러분 하나님의 가족으로서 가정을 가까이해서 여러분이 영적으로 강건해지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결단송 부르겠습니다.
주 안에 우린 하나, 모습은 달라도 예수님 한 분만 바라네. 사랑과 선행으로 서로를 격려해 따스함으로 모든 어가리. 주님 우리 안에 함께 하시니 형제자매의 기쁨과 슬픔 느끼는 그 안에 있는 주님 모습 보네. 그분 기뻐하시네. 주님 기뻐하시네. 주님 우리를 통해 계획하시네. 부족한 입술로 찬양하게 하시네. 주님 우리를 통해 계획하시네. 너를 통해 하실 일 기대.